오늘도 강씨 부인은 떠납니다. 어떤 분의 행운과 그분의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서 아주 멀리까지 기도를 떠납니다. 바로 계룡산으로 말입니다. 계룡산의 정기를 받아 다시 그분께 그분의 가족들을 위해 몸을 사리지 않습니다. 신께 드릴 제물들을 푸짐하고 아낌없이 준비해서 기도를 떠납니다. 여기 계룡산 중턱에 위치한 기도터는 기도빨이 잘 덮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도 의정부에서 계룡산까지 달려간다고 하시네요. 오늘도 강씨 부인은 그분을 위해 정성 들여 상을 차리고 기도할 것입니다.
보살님 원만한 정성입니다.
받으시고 지혜가 용궁 받으시고 어르신
한도 풀어 가시라는 정성이고 혼도 풀어 가시라는 정성입니다.
성님 전에 하에 동참 받으시고
정성 바론다. 방가라도 받으시고 방가라도 받으시오니 정시에도 나라 떼주고 삼재라 더는 삼재라 하고
받으시고 영원님 전에 생에도 만조왕
삼재에서 삼재로 돌리시고 자손분들도 다 마음 안에 먹은 대로도 남의 먹은 대로 도와다가
시야도 영신공자공주 무명무성시 바로 다가가 남의 용신 서해용금 받으시고
달라 정성 바론을 써
승은 남의 승 서해 용금 수수용금 나의 압수를 받으시고 영신의 소인에
녹강한 산생님의 정성대가 부인 일월부인 매야부인 민부인의 참부인
남경산에 상암대신 대상계측 산을 신시 반수
내전안에 내전부인
영불하고 상하실 영예 많이 받으시고
내전부인 서군불사는 일월불사님 중불사는 처사불사 일국불사 세존불사 남불사
신령의 받으실 적에 제조불 신령의 많이 제조불하고는 지계산 산산신령의 무득하게 계시고 천하강이
불성불사 나려서 용신 정시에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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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령이
공양불사 할거리사 별사 전하라는
아이라 계시고
시
대보랑상 조당대강 대강 강원대강 삼나무한테 오신
대한국의 사시 열상의 무구 열상문 자주 열상
대강 받으시고자 선악대강 받으시고
고통진 세별상이 나라는 이시별상 나라는
상생명이라 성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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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녀
이시별상 나 대한국의 사시 열상무두 열상문자주 열상
강원도 영에서 하시는
전하래 열사.